열정의 팔공산 멤버들 다음 주인공은 김성균 씨입니다. 올해 출연한 두 편의 오티티 드라마를 연달아 흥행시킨 김성균 씨.
사고로 보여야 돼. 그건 살인 아닌가?
드라마 악연에선 살인청부업자인 조선족 캐릭터 길룡 역으로 변신해 섬뜩한 악역을 연기하는가 하면,
어떻게 두 번이나 살인사건의 최초 목격자일 수가 있어요?
현직 프로파일러가 왜?
차기작 나인 퍼즐에선 강력계 팀장 양정호 역을 맡아 백팔십 도 다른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.
다시 시작한다.
자기 직업에 있어서 특별히 사명감을 가지고 있고 어떤 범죄 희생자를 장례식장에 찾아가서 뭐 추모도 하고 어, 원리 원칙대로 이제 따르는 조금 어떻게 보면 재미없는 정직한 <laughs> 사람인데 그게서 스토리에서는 재밌습니다.
그동안 선 굵은 캐릭터를 주로 연기한 탓에 노안 이미지를 얻기도 했지만 동갑 친구들과 있을 때만큼은 천진난만한 얼굴을 보여주는 천구백팔십 년생 김성균 씨.
어릴 때 학창시절 때 어떻게 살아왔는지 어떻게 놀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나눴어요. 얘기하다 보니까 추억들이 다 비슷비슷한 거예요. 그 같은 동갑이니까. 그래서, 그래서 굉장히 잘 맞았고.
언젠가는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의 삼천포처럼 김성균 씨의 귀여운 매력이 담긴 캐릭터를 다시 한번 만나면 좋겠네요.